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명룡 목사의 지성적 영성생활 메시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령 훼방죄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마가복음 삼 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겠는데요. 여러분, 성령 훼방죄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성령 훼방죄죠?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방해하는 것이 성령 훼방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성령의 은사를 부정하면 그것이 성령 훼방죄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살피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마가복음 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십팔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다른 죄는 이렇게 용서함을 받는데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소위 성령 훼방죄라고 하지요. 그럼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을 훼방하고 성령을 모독한다고 할 때 이 성령 훼방죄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본문의 배경을 잘 살펴보면, 마가복음 삼 장의 전체를 살펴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삼 장에는 예수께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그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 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하는 거죠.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셨는데 그것을 죽을 일이라고 이렇게 모욕하고 그렇게 비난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온 서기관들이 그 예수님께서 병자를 주님의 능력으로 고치는 걸 보고 바알세불, 귀신의 왕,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친다, 이렇게 예수님께 비난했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치유하는데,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있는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또 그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부인해 버립니다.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그 모든 사실을 부인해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바로 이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능력과 말씀을 통하여 오늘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음성을 거부해 버릴 때, 하나님 말씀을 의도적으로 거부해 버릴 때, 이것을 두고 소위 성령 훼방죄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계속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릴 때 그 마음의 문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도적으로 거부해버리면 성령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성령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도 굳은 마음으로 의도적으로 성령의 음성을 거부해버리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성령 훼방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두드렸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 천국 복음으로 그들의 마음, 그 기쁜 소식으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으라. 너희가 너희 마음대로 살아가면 죽는다. 하나님의 통치로, 통치 안에 들어오라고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해버렸죠. 오늘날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하나님의 동일한 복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릴 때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확실한 것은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시인하는 자에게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고, 우리는 성령을 거부하거나 성령을 모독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훼방죄에 걸리지 않는 거죠. 그런데 만일 우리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계속적인 우리의 마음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을 의도적으로 거부해버리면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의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겸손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시고 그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처럼 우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부족하지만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순종할 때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축복하시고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곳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우선적으로 순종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순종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믿음의 그릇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아멘 주님, 비록 내 의지와 다르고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순종할 때 여러분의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시고 찾아왔을 때 그들이 마음이 굳어서 주님의 말씀을 거부해버리고 그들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도 거부해버렸을 때 성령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 그들이 구원의 기도를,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사건 사건을 통하여 여러 가지 사회적 일을 통하여 불행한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할 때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고 또 실제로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영적으로 병들지 않도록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 화요일 날 마가복음 사 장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